Light Painting 루카스 이중록 작가님이시라고 합니다. 여기는 도서관 예.
책가도도 굉장히 유명한 작품입니다. 예, 임수식.
책장 Bookshelf 해가지고 mini bookshelf 같구나 이게. 코엑스 가면 엄청 큰 bookshelf 됐잖아요. 이게.
아, 코엑스에 책가도가 있나요?
어느 코엑스 가면 엄청 큰, 예.
아, 거긴 진짜
예, 그렇죠. 예.
뭐죠? 그 서점.
예, 서점 그렇죠. 예. 예, Great Bookshelf라 하죠.
책가도는 한강 작가의 책가도입니다.
예. 이건 복숭아를 이렇게 배, 아.
배예요.
똘배 같은데.
우리나라 배는 아니에요.
그러니까 똘. 감사합니다.
네.
여기는 갤러리 유경이었고요. 여기는.